동양이든 서양이든 초자연적인 존재와 비전문적인, 비전문적으로 소통하려는 시도가 많이 있었다. 이 뭐 머시기 찰리? 찰리 찰리? 아, 그거 안 썼어요? 아, 그래요? 악령이 저 하얀 걸 움직여서 차례차례 가리키는 것으로 답변한다고 합니다. 그러고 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이거 이거를 이제 그 과학적으로 어떻게 해보려고, 그러니까 이게 뭐 영매사니 뭐니 이런 사람들한테 이런 거 진짜 위저보드 진짜다, 이거 영의 존재는 진짜다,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한테 이런 비슷한 거를 준 다음에 이렇게 그 특별한 장치를 해가지고 움직이지 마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어, 예, 안 움직이고 있어요. 그 가만히 있었더니 그러니까 힘, 아, 힘을 전달하고 있는지 안 전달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마련해 둔 다음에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했더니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. <laughs> 그렇게 해놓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. 그런데 그게 없으면 오 <laughs> 부신이라고. <laughs> 적어도 그것이 사실이라면 어, 우리는 이제 그 목걸이로 이렇게 양파나 뭐 이런 걸로 하는 게 아니고, 그죠? 스마트폰, 어, 아이폰, 아이팟, 아이패드, 맥북, 마이크로소프트 막 이런 거, 티셔츠 이런 걸로 무장을 하면 귀신을 쫓을 수 있다. 이렇게 보면 되겠죠.